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 또 급등주 리뷰 이어가겠습니다. 한솔케미칼입니다. 요 종목도 지금 보시면 크게 봤을 때 이렇게 아래 구간을 굉장히 오랫동안 박스권을 그렸는데 결국 이렇게 돌파해 줄 때 제가 좋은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비슷한 패턴에서 급등 나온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 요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앞에서 급등주 리뷰했던 종목들 중에 이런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앞에 봤을 때 잠깐 보면 HRS 이런 종목 지금 바닥권을 결국에는 다지다가 뚫었을 때 이렇게 강하게 올라갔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슈프림 아이디 마찬가지죠. 미리 이건 이전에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박스권 그렸다가 돌파하니까 이렇게 급등 나오는 흐름인데, 지금 결국에는 한솔케미칼도 마찬가지죠. 결국 이 박스권을 오랫동안 조정받다가 돌파 나오니까 그 이후로 약간 조정받고 급등 나온다. 이런 패턴 지금 반복되고 있으니까 계속 봐주시면서 이런 흐름 나오는 종목 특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결국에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급등을 지금 계속 이뤄주고 있거든요. 특히나 테마 이런 것들 잘 탄다면 이런 종목 아직 많이 남아 있을 거라 생각하니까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시면서 한번 매수도 생각해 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그리고 볼 때 혹시 재무 상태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무 같은 것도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은 워낙 중요한 부분도 있고, 요거는 지금 실적이 굉장히 좋죠. 지금 계속 계속 흑자인데도 점점 성장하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은 부분이고, 매출액도 마찬가지 계속 상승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실적도 뛰어나고 지금 차트도 중요한 구간을 돌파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더 오를 가능성이 높다, 요렇게 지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네, 일단 요렇게 보이고 지금 위치에서 어쨌든 지금 잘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니까 그렇죠. 이거는 사실 만약에 혹시나 지금 위치에서 한 번 더 조정이 온다. 그럼 요 구간 지금 정확하게 맞는 구간이 있죠. 대략 한 23만 9천 원, 한 24만 원 정도 보면 될 것 같네요. 24만 원까지 혹시나 조정 온다면 다시 한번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이고, 요것도 꽤나 대형주인데 이렇게 오늘 13% 오른 게 정말 대단하다. 최근에 이렇게 뚫어냈다는 거, 이런 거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조정 왔을 때 한번 잡아볼 수도 있고, 바로 올라간다면 역시나 그대로 따라가도 요거는 그렇게 걱정이 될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보이니까 실적도 받쳐주고 분명히 차트도 좋은 종목에서 또 역시나 강한 추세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다. 저는 이렇게 보이니까 그 다음 저항이 26만 6천원 한 요 정도쯤에 있다는 거, 요 정도만 체크하시면서 요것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대주전자 재료입니다. 이것도 2차전지 또 한번 오늘 뜨거웠었죠. 오늘 뜨거웠었고, 뭐 에코프로가 또 한번 날라가고, 그리고 뭐 LG엔솔도 지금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됐으니까 아직 2차전지 멈추지 않았다. 추세 받으면서 계속 올라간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대주전자 재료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이 박스권이 아래 구간이 굉장히 강한 박스권이 계속 형성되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돌파되는 순간부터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 이거 잘 보이시죠? 이런 패턴, 특히 요 아래 구간 박스권 그렸던 종목 중에 돌파 나왔을 때 급등 나온 종목이 지금 최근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항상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잘 찾아보시고 이렇게 대주전자 재료처럼 이렇게 테마도 같이 받는 종목이라면 더 크게 갈 수 있고, 오늘 역대 거래량 들어오면서 요거는 더 갈 가능성이 높다. 윗꼬리가 분명히 달리긴 했지만 갭을 띄어서 지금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고, 결국에는 떨어지더라도 적어도 요런 가격까지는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11만 8천원, 11만 9천원 정도 되네요. 요 가격만 이탈하지 않고 올라온 5일선 정도 계속 따라서 올라간다면 요거는 계속 상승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엠케이전자입니다. 엠케이전자도 지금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계속 요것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이전에 한번 이렇게 박스권을 한번 그렸던 구간이 있었는데 요 구간을 딱 돌파했을 때 요 구간부터 이제 강하게 상승을 했고, 분명 이 중간 안에는 지금 조정도 사실 많이 나오긴 했죠. 사실 이런 구간 돌파하는 순간을 내가 포착했다면 요 순간에 아래 구간에서 잡는 게 베스트긴 했지만 뭐 사실 장중에 이거 잡는 게 쉽진 않죠. 저도 거의 장중에 뭐 차트를 잘 보지는 못하고 거의 종가 가격으로 보는데, 종가 가격으로 보는 사람으로서는 이런 거 시초가에 잡기는 쉽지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돌파해냈다는 거는 꼭 중요하게 볼 부분이고, 거래량도 그때 역대급으로 들어왔다, 이런 부분을 꼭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돌파됐을 때가 말씀드렸듯이 베스트한 위치, 하지만 돌파되고 나서도 약간은 흐지부지한 모습, 뭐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과 그리고 급하게 빼면서 요 앞에 지금 강하게 지지받아야 될 구간 또 지금 깨버린 모습이 나왔죠. 요때 아마 3월 14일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왜냐면 요때 지지를 대부분 못 받았기 때문에 그렇죠. 3월 14일 제가 정확하게 찍었던 거는 여기 코스닥 14%, 코스닥이 4% 하락했을 때, 요때는 대부분의 종목이 지지받아야 할 선이 명확한데도 지지를 못 받고 떨어졌었는데 다음날 장이 괜찮으니까 이렇게 강한 종목들은 그냥 바로 상승해버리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그리다가 약간 또 위험한 모습, 21선 깨면서 약간 요거 다시 21선 깨고 또 급락 나오는 거 아니냐, 위에 고점 결국에는 돌파 못하고 빠지는 거 아니냐, 약간 요런 걱정을 줬지만 오늘 결국에는 돌파해내면서 윗꼬리 살짝 그리긴 했지만 어쨌든 돌파해내고 거래량이 오랜만에 잘 들어왔다는 거, 이런 부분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항 받았던 구간이 대략 요런 구간, 지금 앞에 저항이 누가 봐도 이렇게 많이 지금 있는 구간이 있죠. 요 구간 17,100원 요 구간에서 저항받았지만 지금 들어와 있는 거래량과 요 힘든 구간을 돌파했던 힘으로서는 더 올라가면서 다시 요런 구간들 다 돌파하면서 올라가면서 요 고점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특히 최근에 거래량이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실적 봤을 때 실적이 22년은 결코 좋진 않았네요. 아무래도 반도체 쪽도 전체적으로 안 좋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있었지 않나 싶기는 한데, 어쨌든 실적은 안 좋았지만 그래도 지금 추세는 절대 나쁜 건 아니다. 이렇게 보이니까 차트와 실적도 한 번은 매칭하시면서 보면 좋습니다. 다음은 THE MIDONG입니다. THE MIDONG도 한번 제가 리뷰를 또 이것도 굉장히 많이, 많이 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이렇게 시세를 강하게 줬을 때가 있었는데, 요 지금 다중봉 그리고 지금 빠졌던 구간 있죠. 이렇게 강하게 상승 하락, 상승했을 때 그 앞에 이제 이평선 넘지 못하고 하락, 그 다음 요번에도 이평선 넘지 못하고 하락하면서 정말 급락 나오는 모습, 아 이거는 끝이다, 약간 요런 생각이 들 정도로 크게 하락을 했고, 하지만 반등 나왔던 구간은 정확히 요 바닥권에서 강하게 한번 반등하면서 이 구간부터 다시 한번 급등해주는, 정말 쉽지 않은 종목이다. 이거 개인이 버티기 힘든 종목입니다. 이런 거는 정말 쉽지 않은 종목이고, 요 구간 사실 이평선 다 깼을 때 한번 매도해 줘야 되는 게 맞고, 요 원칙, 제가 생각하는 원칙은 그렇습니다. 여기 이평선 다 깨졌을 때는 무조건 한번 매도해 주고, 그리고 이런 바닥권에 다시 올라올 때 다시 이평선 돌파하는구나 하면서 요 구간에 잡았어도, 적어도 요 구간에 잡아서 한번은 이 중간 구간에서는 분명히 손해가 발생하는 구간이 있지만 약간 안전하게 매매하려면 약간 요런 식으로 전 매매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특히 요런 구간, 지금 요 앞에 있는 지금 캔들로서의 고점 구간을 돌파를 계속 못했었는데 요 구간 돌파 나올 때 1250원, 1250원 돌파 나올 때 요때 한번 잡아볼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고, 그 이후로 잡았다면 이렇게 오늘 또 급등을 가져갈 수 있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 위치 지금 윗꼬리 달린 부분 약간은 위태롭긴 하지만, 그리고 또 윗꼬리 위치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윗꼬리 위치가 요 앞에 역시나 저항이 많은 구간에서 정확히 걸려 있다는 게 보이죠. 이런 부분 항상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장중에 사실 이런 저항들 보이면 뭐 위에서 사실 매매 매도 호가에 이렇게 걸어 놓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장중에 잘 못 보기 때문에 약간 저항 라인이 있는 구간에 매도 호가를 미리 걸어 놓는 경우도 많으니까 뭐 그것도 한번 해보시면 저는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요거 지금 결국에는 잘 상승하면서 올라갔고, 혹시나 조정 나온다면 약간 지지라인 애매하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13,000, 아, 죄송합니다. 1370원, 1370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 조정 나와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게 베스트일 것 같다. 그리고 돌파 나오려면 역시 1585원까지 돌파 나올 수 있는지 그 부분만 보시면서 한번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넥슨게임즈입니다. 요거 제가 약간 얘기하면서 나는 제가 한번 매수를 했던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요 구간, 요 아래 구간에서 강하게 한번 상승하고 하락할 때 거래량이 많이 없을 때 요때 조정 후에 급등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 저도 사실 요 아래 구간에서 매수를 한번 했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방송을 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강하게 상승을 계속 해줬었죠. 근데 저는 요 구간에서 한번 팔았어요. 요 구간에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보유하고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정 나오길래 조정 나오고 어느 시점에서 잡을까 약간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잡지 못하고 그냥 급등했더라고요. 오늘 요거 제가 또 매도하고 그런 매수를 잘 생각 못했던 게, 요게 지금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금 선정이 돼서 공매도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서 약간 불안해 보여서 요거는 조금 나중에 매수하더라도 나중에 봐야겠다 생각했는데 바로 오늘 그냥 상승하면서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그만큼 강하다는 거죠. 공매도를 이기는 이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이니까 이것도 장중에 19% 급등하고 지금 12% 정도 지금 마무리했지만 어쨌든 좋은 상승이고, 최근에 정말 거래량이 잘 들어와 있다. 지금 게임주의 대장으로서 지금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게 보이고 있으니까 요 흐름도 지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정 나왔던 지금 저항받았던 구간도 역시나 의미 있는 구간에서 지금 조정을 받았다는 게 보이니까 결국에는 요 지금 들어와 있는 힘이면 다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지금 공매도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흐름은 잘 나오고 있다는 게 보이니까 요 올라갔을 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정 나올 때는 약간 애매하긴 하네요. 조정 나올 때 어디까지 나왔을 때 잡아야 될까 약간 애매하긴 한데, 저라면 요 정도까지 20,700원 정도, 20,760원 요 정도 가격까지 조정 온다면 한번 조정 오고 여기서 반등 나올 때, 아니면 혹여나 5일선 정도 올라올 때 지지 받고 올라가는 흐름 나오면 요런 타이밍에 한번 더 매수할 타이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도 추이도 한번 같이 챙겨서 보시는 게 요 종목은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오스코텍입니다. 오스코텍은 한번 보겠습니다. 요 위치에서 한번 봤을 때 요것도 굉장히 바닥을 강하게 일단은 지지하려는 흐름이 나왔던 종목이고, 최근에 지금 바닥권에서 올라가면서 이평선을 순간적으로 다 돌파해버리는 그림이 나왔었죠. 이런 게 분명히 강한 힘이 있어서 올라간 거고, 다음날 약간 조정 나오긴 했지만 오늘 또 강하게 상승하면서 요 돌파가 나왔다. 근데 여기 거래량상은 뭐 크게 많이 뭐 있는 부분이 아니죠. 거래량상 뭐 티나게 기준봉이 서고 이런 종목은 아니고, 그리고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전체 추이상 이렇게 이평선을 돌파하는 힘에서 이걸 판단할 수 있고, 특히나 이렇게 지금 급락 나오면서 갭 하락 나왔던 부분을 지금 돌파해 줬다는 거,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실적은 좋지 않네요. 실적은 계속 적자가 나는 상황이고, 적자폭도 그렇게 점점 줄어들진 않았기 때문에 실적 자체는 좋진 않지만 요 바닥권을 돌파해냈다는 거, 요거는 지금 뭐 차트상 좋게 생각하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거래량 역시나 뭐 기준봉을 크게 세우지 않았기 때문에 역시나 방심할 단계는 그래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요 아래 구간을 분명히 소화해낸 거는 뭐 분명히 좋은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241선 근처에서 다시 한번 저항받고 이 앞에 지금 고점에서도 역시나 저항받아서 살짝 멈춰 있는 그림인데, 요번에 돌파할 때 241선 21,300원 이런 가격까지 돌파할 수 있을지 요 부분만 한번 챙겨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부분 돌파한 이후에 그 위에 고점 라인이 요 구간이죠. 요 위에 구간 지금 이전에 지지 나왔던 구간과 요 앞에 고점이 마주치고 있으니까 요 구간 또 저항 라인인데 요 구간까지 돌파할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격이 22,500원 정도 된다. 요 중요 가격대들 보시면서 돌파할 수 있는지, 그리고 혹시나 떨어지지 않는지 19,830원 요 밑으로 떨어진다면 역시나 약간 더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떨어지지 않고 요 가격 깨지 않고 지지받고 올라가는지 요런 부분들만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